세례와 성찬을 합해가지고 우리는 뭐라고 그러죠? 성례, 거룩한 예식, 영어의 sacrament, 그 거룩한 예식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보통 때는 제가 설교하면 여러분 귀로만 듣잖아요. 귀로만. 그런데 이 성례를 행하면 이 보이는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직접 먹고 마시고 하는 걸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동참한다. 왜? 하나님께서 아시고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듣기만 할 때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덜 자라는가 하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이 성례식에 참여함으로 눈에 보이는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믿음이 자라도록 하는 그런 감각적인 방법을 사용하셨다. 이거 감사한 일이고 은혜스러운 일이죠. 잔을 대한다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에 흘리신 피를 우리가 기억하는 거고요. 떡을 먹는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찢기신 몸, 예수님의 몸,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찢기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예수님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십사 절에 예수님의 말씀이잖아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을 행함으로, 이것을 행함으로 그 십자가의 사건을 기념해라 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의 죽으심을 깊이 생각하는, 주님을 기념한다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그 십자가의 사건을 나와 연결되어서 깊이 묵상하는 거, 이거 주님을 기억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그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면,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고 천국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 언약에 동참하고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거죠. 과거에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행하신 그 일을 우리가 기념하는 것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이 십자가의 복음을 전한다. 여기 전한다는 게 영어에서는 proclaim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주 강력하게 선포하는 거죠. 십자가의 사건을, 십자가의 죽음을, 그리고 십자가의 그 효력을 온 세상에 널리 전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이 성찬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나이 드신 분들만 해야 할 일이 아니지요. 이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너무 중요한 십자가의 사건이기 때문에 그 십자가의 죽으심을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하는, 우리 자녀들에게도 선포하고 부모님에게도 선포하고 이웃들에게도 선포하고 해야 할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다. 이게 사명이라는 거예요. 이 사명을 확인하고 새롭게 다짐하는 자리가 이 성찬에 참여하는 자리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없다면 사실은 이 성찬에 참여하는 것이 의미가 없다, 그런 말입니다. 오늘 여기 참여하는 모든 분들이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그리고 예수님께서 왜 기념하라고 하셨는지, 뭘 기념하라고 했는지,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자신을 돌아보고 이 자리에 참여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